안녕하세요. 펀치목살입니다. 여러분 오랜만이지요. 늦은 시간인데 지금 오늘 하루 종일 바빠가지고 어, 그리고 일을 좀 하고 왔더니 어, 몸이 좀 피곤해서 어, 다른 건 못하고 있다가 이제나 어, 이벤트 모아놨던 티켓, 지난주에 뭐 이벤트가 별로 좋은 게 아니었나 봐요. 그래서 그리고 열심히 모은 걸로 어, 지금 상자를 좀 열어보려고 그래요. 자, 상자 여는 거 탭하세요. 자, 상자 여는 거 보여드리고 저는 방송 마치려고 합니다. 열심히 모아놓은 상자에서 피, 얼마나 많은 피피들이 나오는지 보고요. 브롤리데이 그 이벤트 그 좀 구입을 했더니 돈이 많아졌어요. 그래서 빨리빨리 피피를 모아 스타파워를 빨리 사야 합니다. 자, 백 개가 넘게 모여 있었는데, 자, 그리고 또 빨리 나가야 돼서 얼른 하고 얼른 모으고 얼른 깨고 출동을 해야 합니다. 약속이 또 있거든요. 송년 거의 다 돼가는데 어, 한 살 더 먹는 시간이 거의 얼마 남지 않았죠. 브롤스타즈가 한 살을 더 먹고 저도 한 살을 더 먹고 여러분들도 한 살을 더 먹고 깜깜한 방에서 어, 브롤스타즈 상자 까고 있는 저는 곧 만 천 점이 됩니다. 다 제 위에 계셨었는데 이제는 제 위에 계셨던 분들이 다 제 밑으로 내려와 있어요. 어, 제 클럽 홍보 좀 잠깐 할까 하는데요. 브롤스타즈 아, 게임 하시는 분들 우리 같이 클럽 같이 가입하셔서 같이 해요. 예, 사람들이 요새 잘 안 늘어나가지고 어, 열심히 홍보를 해야 되는데 저희 클럽은 묵살입니다. 묵살. 묵살 클럽에 좀 들어와 주세요. 들어오셔서 클럽 경쟁도 좀 하고 그 해외 팀들하고도 좀 경쟁할 수 있는 경쟁력을 갖추는 팀이 됐으면 좋겠어요. 저는 이제 뭐, 뭐 하면 이렇게 꼭 최고가 한번 되고 싶어서 열심히 바둥바둥 하는데 일단은 제가 좀 이만 트로피 한 이만 개를 찍어야 아, 좀 경쟁이 될 것 같아요. 네, 우리나라에서도 세계적인 팀들이 몇 팀 있더라고요. 그 클럽들이 어, 보니까 랭킹 안에도 막 들어와 있고 그런 걸 제가 눈으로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시간 되시는 분들은 프로 하면서 같이 하실 수 있도록 묵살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역시나 오늘도 뭐 별다른 원하는 피피들은 잘 안 나오고, 저는 지금 니타 피피가 엄-, 엄청 필요한데 니타 피피 안 나오네요. 어, 저희 그 니타 그 스타파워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. 특히 그 곰탱이 손 빨라지는 거고, 어, 그 곰탱 곰과나 그 서로서로 피 채워주고 하는 그 곰과나는 아, 더 너무 매력적입니다. 자, 계속해서 상자를 까고 있는데요. 이벤트 티켓이 또 스무 장이 모이면 한, 한 번 더 하려고 하는데 스무 장이 될지는 모르겠네요. 충분히 되겠죠. 이 정도면 오십 개 더 까야 되니까. 이렇게 그 이벤트 티켓 쓰기가 참 힘들었어요. 그래서 한 판 한 판 써야 되는 데서는 이벤트 티켓 안 쓰고요. 그냥 모아놨다가 그 모아놓은 걸로, 어, 한 번에 스무 장씩 쓸 수 있는 거는 이, 이런 빅게임하고, 어, 요거 지금 보, 보스, 예, 로보트 막 잡는 거 있거든요. <laughs> 이름이 뭐였더라? 아무튼 뭐 그거 일 때는 스무 개짜리 판을 한 판씩 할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스무 개짜리씩 들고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. 오늘도 꽤 많이 했어요. 지금 토큰 더블로 막 사가면서, 그리고 나오는 토큰 더블로 계속 채워 충전해 가면서 그렇게 했는데, 어, 뭐 대만족입니다. 모아놨던 이벤트 쿠폰 일단 다 썼고, 그렇게 해서 지금 상자 이렇게 신나게 열고 있고요. 지금 이것이 상자 이렇게 신나게 열고 나면 이제 막 업그레이드, 막 레벨업 막 이것저것 다 될 거고, 이 안에서 그 브롤 상자에서 스타파워가 등장도 한다 해요. 맞나요? 근데 어느 분은 안 나온다 그러기도 하고 막 그러는데, 브롤 상자에서 스타파워를 얻어보세요 라고 하는데, 이 상자를 좀 모아놓고 싶은데 피피가 지금 모자라서 어차피 스타파워를 못 깠잖아요. 그래서 상자를 나중에 또 이만큼 모아서 까야지 라는 생각을 하고 열심히 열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문제는 오늘 시간이 없어서 남아있는 이벤트 쿠폰을 또 사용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. 어, 강화만 딱딱하고 코인이 많아져서 좀 넉넉히 부자가 됐어요. 크리스마스가 브롤리데이였나봐요. 크리스마스 금 부근으로 해서 브롤리데이 이벤트를 하면서 한정판 판매가 있길래, 어, 한정판 판매를 좀 구입을 했더니 부자가 됐어요, 지금. 뭐 어쨌든 강화하고 뭐 스타파워 사고 뭐 이러다 보면 또 금방 또 없어지겠죠. 근데 이게, 어, 생각을 해보니까 피피를 다 모으고 나면은 피피가 덜 모여진 캐릭터들, 아, 브롤러들만 피피가 나올 거 아니에요. 그걸 생각하면서, 어, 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어, 다시 한번 클럽 홍보 좀 하겠, 하려고 하는데요. 어, 묵살, 묵살. 예, 묵살을 왜 했냐면 그냥 목살하면 너무 제 이름 같고, 어, 좀 엄, 다, 다른 사람들이 안 쓰고 있는 클럽명을 하고 싶어서 진짜 이것저것 많이 검색해봤어요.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진짜 생각하지 못할 만한 일, 이름을 썼는데 계속 그 클럽명이 이미 뭐 몇십 개씩 있어서, 그래서 묵살 비슷하잖아요. 저, 저를 목살 말고 묵살.
다 묵살 내버려야지 라는 그런 생각하면서 묵살 만들었습니다. 자, 클럽 묵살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, 어, 브롤러 업그레이드 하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영상은 마치도록 할게요. 아, 스파이크 레벨 육 됐고, 로사, 로사 참 좋은데 로사가 아직 좀 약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곧 크로우 스타파워가 이제 뭐 다 샀어요. 아, 나오길래 샀고, 저는 니타, 샌디, 데릴, 뭐 쉘리, 스타파워 대기자들이 좀 있는데 아, 나온 대로 바로 가보도록. 아, 네, 안조님, 저도 나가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오늘, 어, 여기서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번에 만날 때는 더 놀라운 모습으로, 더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, 어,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클럽 묵살 꼭 가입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많이 많이 와주세요. 네, 그럼 다음번, 어, 영상 때도, 어, 즐거운 시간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.